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길동입니다. 어느덧 둘리가 태어난 지 삼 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. 견생 중 가장 중요한 시기, 바로 사회화 시기인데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뜩이나 신경 써줄 게 많은 중요한 시기에 그렇지 못해 속상하네요. 원래는 이맘때쯤 둘리를 데리고 이것저것을 다니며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끼며 경험시켜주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중요한 시기를 허송세월 보낼 수는 없기에 우선 급한 대로 집 근처와 공원을 오가며 둘리가 살아갈 세상을 구경시켜주고 있어요. 많은 보호자분들께서 접종이 다 끝나고 산책을 나가야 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그때는 이미 사회화의 가장 적기를 많이 보낸 후일 겁니다. 강아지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경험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경계심과 두려움이 호기심보다 더 커져가고 결국엔 사회화에 더 많은 노력이 들기 때문에 견생에 단 한 번 오는 지금을 절대 허투루 보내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땅에서의 산책이 불안하시다면 저처럼 어부바 가방이나 유모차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꼭 코를 박고 냄새를 맡아야 경험하는 게 아니라 바람에 실려오는 냄새도 경험이기 때문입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돼서 둘리에게 더 아름답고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